우리는 보통 신은 그냥 따르라고 명령하는 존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신이 우리에게 명령이 아니라 차근차근 설명하고 설득하는 방식으로 다가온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이 놀라운 관점, 설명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잠깐만 여러분이 요셉이 됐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와 약혼한 사람이 내가 모르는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법적인 문제, 주변의 시선, 내 개인적인 감정까지 이 모든 게 뒤엉킨 이 엄청난 상황에서 나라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게 요셉이 마주한 현실이었습니다. 약혼녀 마리아에게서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된 거죠. 이 일은 단순히 개인적인 충격을 넘어서 그의 믿음과 사회적인 지위까지 말 그대로 삶의 뿌리부터 흔들어버리는 엄청난 위기였어요. 갈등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마리아가 임신을 했는데 그 아이가 요셉의 아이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당시 사회에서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율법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정말 심각한 스캔들이었습니다. 요셉의 딜레마는 정말 명확했죠. 법적으로는 마리아의 남편이 맞지만 생물학적으로는 아이와 아무런 관계가 없었으니까요. 한편으로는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엄청난 배신감과 혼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바로 이런 위기 속에서 요셉이라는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깊이 고뇌하고 생각하면서 자신만의 해결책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자, 이 구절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요셉이 처음 세운 계획은 복수나 처벌 같은 게 아니었어요. 그는 율법을 지키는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마리아를 공개적인 망신거리로 만들고 싶지는 않았던 거죠. 그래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이 관계를 정리하려고 마음먹습니다. 그의 자비심과 인품이 정말 빛나는 부분이에요. 요셉이 바로 이 결정을 내리고 이제 막 행동에 옮기려던 바로 그 순간 이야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신적인 존재가 나타나서 그에게 전혀 다른 관점을 보여주거든요. 천사가 건넨 첫 마디는 요셉의 가장 깊은 감정, 바로 두려움을 먼저 알아주는 거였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는 곧바로 이 상황이 인간 세상의 일이 아니라 신적인 기원, 즉 성령으로 말미암은 일이라는 사실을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훨씬 더 구체적이죠. 요셉에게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기고요. 더 나아가서 그 아이가 왜 태어나는지, 즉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다는 목적과 사명이 무엇인지까지 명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여기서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가 정말 중요해요. 이름 자체가 곧 그 아이의 정체성이자 사명인 셈이죠.
그러니까 요셉은 그냥 아기를 받아들여라 라는 명령을 들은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왜 이렇게 중요한 존재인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설명을 듣고 있었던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권위로 요셉을 찍어 누르지 않았어요. 대신 정보를 주고 배경을 설명하고 그 의미를 알려주면서 요셉이 스스로 이 상황을 이해하고 자신의 선택에 참여하도록 말 그대로 초대한 것이죠. 이제 요셉의 마음을 완전히 돌려놓은 결정적인 한 방이 나옵니다. 이 정보는 그의 지극히 개인적인 위기를 상상도 못할 만큼 거대한 이야기와 연결시켜주거든요. 바로 이 부분이 설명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자신에게 닥친 이 황당하고 고통스러운 사건이 사실은 수백 년 전부터 예언되어 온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순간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이건 개인사를 넘어서서 인류 구원의 역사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초대장이었던 셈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입니다. 이 예언을 들으면서 요셉은 깨달았을 거예요. 아, 이 아이의 탄생이 곧 절망에 빠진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구나 하고 말이죠. 결국 요셉의 마음을 움직인 건 강압적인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고난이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이야기 속에서 제자리를 찾고 엄청난 의미를 갖게 되었다는 걸 이해했기 때문이죠. 바로 이 설명의 힘, 이 연결의 힘이 그의 두려움을 확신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이 오래된 이야기가 단순히 과거의 기록으로만 그치는 건 아닙니다. 설득이라는 이 원리는 시대를 넘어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아주 깊은 울림을 주거든요. 원문 자료의 저자는 바로 자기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자가 믿는 신앙의 핵심은 바로 이 두 관점의 차이에서 드러납니다. 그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심판하는 신이 아니라 스스로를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설득하는 신을 믿는다고 말해요. 마치 요셉에게 그랬던 것처럼 사랑과 희생이라는 가장 강력한 논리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존재라는 거죠. 저자의 삶 자체가 하나의 긴 설득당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5년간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다가 은퇴를 앞두고 신학교에 가고 60이라는 나이에 목사가 되어서 다른 이들을 섬기는 이 모든 과정이요. 이건 하루아침에 일어난 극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수십 년에 걸쳐 삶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설명에 차분히 설득당한 결과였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일관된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꿈속에서 설명을 듣고 설득된 요셉, 길 위에서 빛과 음성으로 설득된 사도 바울, 그리고 삶 전체의 경험을 통해 설득된 저자까지.
방법은 다 달랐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는 방식의 중심에는 언제나 강요가 아닌 설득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들이죠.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찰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정한 믿음이라는 건 어떤 힘에 의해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부할 수 없는 사랑과 내 삶의 목적에 대한 명확한 설명에 내 마음이 움직일 때 바로 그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 요셉에게, 바울에게, 그리고 저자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시끄럽고 분주한 우리 삶 속에서 무언가 아주 중요한 것을 설명하려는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목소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